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형 3번 급수 짱 쉬운 미적분. 뭐 짱 쉬운 미적분부터 말하고 유형 3번이라고 말해야 되는데, 아무튼 유형 3번, 아니 짱 쉬운 미적분 유형 3번 봅시다. 급수고, 아까 전에 찍은 거, 그러니까 이 앞에 거 제가 지금 연달아서 찍고 있는데 앞에 거 찍은 거 방금 시간을 봤더니 9분밖에 안 걸렸더라고요. 막 다른 거 막 20분 걸릴 때도 있고 30분 걸릴 때도 있고 하는데 빨리빨리 끝나네요. 제가 대충대충 풀었다는 뜻인가? 전 최선을 다했다 생각을 했거든요. 혹시나 앞에 거나 앞으로 할 거 중에서 이해가 안 되는 게 있다 싶으면 언제든지 저한테 알려줘요. 자, 급수에 대해서 할 건데, 자, 급수라고 하는 거는 1부터 n까지 그리고 쭉쭉쭉 나가서 더하는 걸 급수라고 하고요. 시그마로 나타내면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an을 구하는 거고요. 얘 급수의 합을, 부분합을 sn이라고 하면 얘를 limit 씌운 거랑 똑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거가 중요하죠. 얘가 수능에서도 자주 나왔고, 내신에서도 자주 나왔던 유형 중에 하나입니다. 급수와 극한값 사이의 관계라고 하면 얘가 어떠한 값, 막 2만이든 2000 막 이렇게 다 수렴을 해도 limit 값은 뭐가 된다고요? 0이 돼요. 알겠죠? 다 수렴을 한다 하더라도 limit an은 0이 된다. 이거 꼭 알아두시고요. 네, 그러면 얘의 대우죠. 정확히 말하면 얘가 대우. 대우는 limit an이 0이면 급수 시그마 n은 1부터 an, 그러니까 급수 an은 발산한다 라는 거, 0이 아니면이에요. 아무튼 그렇게 된다라는 거고요. 등비급수는 자, 수렴할 때가 언제예요? R이 1보다 작을 때 수렴하고 그 값은 얘가 돼요. R은 1보다 크거나 절대값 R이 1보다 크거나 같을 때에는 발산하게 됩니다. 더하는 거니까요. 선생님 R이 1이면요? 뭐 3, 3, 3, 3, 3, 3, 3 이런 거잖아요. 근데 얘 다 더하면 얼마예요? 3n이죠. 얘 limit, 얘 발산하잖아요. 발산. 급수는 n이 1부터 무한대까지 an은 아까 전에도 설명했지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랑 똑같아요. 얘를 더했더니 3n이면 얘를 limit 씌운 거예요. 그럼 발산하잖아요. 그쵸? 자, 1번 가봅시다. 급수의 합을 구하여라 라고 하는데 급수의 합은 어떻게 구해요? 1-r분의 a예요. 얘 알아두세요.
자, 그러면 1 마이너스 2분의 1의 a고요. 얘가 2분의 1분의 a니까 위아래다가 2를 곱해주면 얼마가 돼요? 2a. 자, 2번 봅시다. 자, 얘도 급수의 합을 구하랬네요. 얘가 1-r분의 a고요. 1-2분의 1분의 4니까 2분의 1분의 4가 되네요. 위아래 2를 곱해주면 8이 되네요. 정답은 그래서 4번. 자, 3번 봅시다. 자, 얘 또 급수를 구하래요. 등비수열이고요. 1-r분의 a네요. 1-r이 얼마? 3분의 1. 첫째 항은 1 넣었을 때 0 되고 얘가 6 되네요. 얘가 1 되니까. 그러면 3분의 2분의 1분의 6. 2분의 6, 3, 18. 그러면 9가 되네요. 그래서 정답은 이렇게. 내 항끼리 곱해서 분모고요. 바깥 거끼리 곱해서 이렇게 돼요. 자, 4번 볼까요? 했죠? 답 체크 3번, 5번 했고 4번 봅시다. 수렴하도록 한대요. 그러면 3분의 x는 뭐부터 뭐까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는이 있으면 안 돼요. 마이너스 3부터 x는 3까지라서 자, a부터 x가 b까지의 개수는 어떻게 했어요? b 빼기 a 빼기 1개. 이거 있죠. 3 빼기 마이너스 3 빼기 1이니까 5. 그래서 4번의 정답 3번. 자, 얘 봅시다. 자, 얘가 수렴한대요. 그러면 limit 얘는 어디로 가야 된다 했어요? 0으로 가야 돼요. 얘가 아무리 뭐 3이라 하더라도 3으로 가는 거 아니에요. 0으로 가야 돼요. 자, 얘가 어떠한 값으로 수렴하네요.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빼기 4가 얼마 돼야 된다고? 그렇지, 0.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얼마? 4가 되겠죠. 그래서 정답 3번. 자, 7번 봅시다. 자, 지금 봤더니 여기 쭉쭉쭉 가면 n이 어디까지? 얘 급수는 뭐랑 같다고 했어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 그럼 여기 n까지의 합을 구해보자고요. 응? N까지 합 구해보면 n-1분의 그냥 n이네요. N분의 1 빼기 n 플러스 1분의 1까지네요. 2, 3, 4, n까지 지워져서 남는 거 써보면 1 빼기 n 플러스 1분의 1이에요. 얘를 뭐 씌우면 똑같아요? limit 씌우면 되죠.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1 플러스 마이너스 n 플러스 1분의 1. 얘가 0으로 가니까 얘는 1이라서 정답은 뭐가 돼요? 1.
자, 8번 볼까요? 기출문제 맛보기 8번. 자, 얘 합을 구하래요. 공식이 1-r분의 a죠. 1-3분의 1분의 12고요. 3분의 2분의 12. 1분의 12니까 2분의 36이라서 계산하면 18이네요. 그래서 정답은 18. 자, 9번 봅시다. 자, 얘 합이 15래요. 자, 써봅시다. 1-r분의 a. 그러면 1-5분의 1분의 a가 15래요. 자, 5분의 4분의 1분의 a고요. 4분의 5a가 15네요. A는 15 곱하기 5분의 4 역수 곱해주면 되죠. 3, 4, 12. 그래서 정답은 12가 되네요. 자, 10번 볼까요? 수렴하도록 한대요. 그럼 뭐부터 뭐까지? 그렇지. 마이너스 1는 있으면 안 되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제가 넣어놓고 있으면 안 된대요. 자, 5 곱할게요. 마이너스 5부터 x는 5까지. 자, 아까 어떻게 했어요? 5 빼기 마이너스 5 빼기 1개라고 했었죠. 그래서 10 빼기 1개라서 정답은 5번이 되네요. 자, 11번 봅시다. 11번. 자, 수렴한대요. 수렴하면 얘가 어떠한 값에 수렴하든 limit 여기 안에 있는 이 친구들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빼기 n 플러스 1의 5n이 어디로 간다고? 0이야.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 플러스 1분의 5n이랑 똑같아서 얘는 최고차항 비교해줬죠, 우리. 최고차항 비교해줬을 때 5였어요. 그러므로 정답은 5가 되네요. 자, 12번 봅시다. 자, 얘도 마찬가지로 2로 가네요. 자, 2an 빼기 3은 수렴하니까 얘가 limit 값은 어디로 가요? 0으로 가죠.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2an은 3이 되고요. 그러면 an은 2분의 3이 되겠네요. 물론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해당합니다. 그쵸? 자, 그러면 an은 2분의 3 이렇게 넣어주고요. 2분의 3에 n승 더하기 1, 2분의 3에 n 플러스 2, 플러스 2니까 곱하기로 바꿔줍시다, 우리. 곱하기 4분의 9 빼기 1. 자, 이거 우리 어떻게 했었어요? 얘가 안에 게 1보다 크니까 최고차항 비교했죠. 그럼 얘 지워지니까 남는 거 얼마예요? 4분의 9죠. 12번의 정답 3번. 자, 13번 해봅시다. 자, A에 1 더하기 R을 했더니 20이 됐어요. 자, 얘는 뭐예요?
1 더하기 1 빼기 r분의 첫째 항. 첫째 항이라고 하면 13번의 첫째 항이라고 하면 얘 같은 경우는 A r의 제곱 첫째 항이 이렇게 해야 되겠죠. 세 번째 항부터니까. 그러면 얘가 3분의 4래요. 자, A는 1 플러스 R분의 20이라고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얘가 0이 아니기 때문에 나눠줄 수 있죠. 자, 그러면 1 플러스 R분의 1 마이너스 R분의 20 곱하기 R제곱 이렇게 잡아줄 수 있네요. 얘가 3분의 4가 됩니다. 그쵸? 자, 그러면 5, 3, 15. 15R제곱은 1-R제곱 넘어가면 16R제곱은 1, R제곱은 16분의 1이라서 R은 풀마 4분의 1인데요. R의 값이 양수라고 했으니까 R은 4분의 1이 돼야 되겠네요. 자, 여기다 넣어줄게요. A에 1 더하기 4분의 1이 20이에요. 4분의 5가 20이네요. A를 곱했더니 그러면 이 A는 5분의 4 곱해주면 4, 4, 16. 그래서 정답은 16이 됩니다. 자, 예상 문제 도전하기 봅시다. 자, 얘 R이 얼마예요? 4분의 3이죠. 1-4분의 3분의 N1 넣으면 얘는 0이니까 얘 전체가 얼마? 1. 첫째 항 5가 되네요. 4분의 1분의 1분의 5. 그러면 4, 5, 20이네요. 정답은 그래서 4번. 자, 15번 봅시다. 자, 합공식 써볼게요. 1-4분의 1분의 A. 4분의 3분의 1분의 A를 했더니 16이래요. 3분의 4A가 16이므로 4분의 3을 곱해볼게요. 그래서 A는 12가 되네요. 정답 12. 자, 봅시다. A2에서 12가 8이 됐잖아요. 12R은 8이 된 거잖아요. R은 12분의 8이라서 3분의 2네요. 자, 해봅시다. 그러면 A1 곱하기 R이 12니까 A1은 12 곱하기 R분의 1, 2분의 3, 6, 3, 18 나오네요. 그러면 얘 합 쓸 수 있죠. 1-3분의 2분의 1분의 18. 그러면 3분의 1분의 1분의 18이라서 54가 되겠네요. 얘는 곱해봤자 1이고 얘 두 개 곱해주면 54. 그래서 16번의 정답 5번.
자, 수렴하도록 한대요. 공비가 얼마예요? A2 곱하기 R이 A3니까 R은 12분의 2x고요. 그럼 얘는 6분의 x네요. 6분의 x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라 x는 마이너스 6부터 6까지고요. 개수는 이렇게 뺀다 했죠. 12 빼기 1개가 돼서 총 11개가 됩니다. 자, 18번 볼까요? 자, 급수가 어떠한 값에 수렴한다고 하면 뭐가 0이 된다고요? 그렇죠. 얘의 극한값. 무한대로 갈 때 an 빼기 2n 플러스 1분의 3n 마이너스 1이 0이 된다. 그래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2n 플러스 1분의 3n 마이너스 1. 그럼 얘는 최고차항 비교니까 2분의 3이네요. 그래서 정답. 얘를 구하라 했으니까 이미 나왔네. 5번이 되겠네요. 18번에. 자, 19번 봅시다. 자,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여기 급수가 3이니까 극한값은 얼마? 0이죠. 여기 0, 0 넣으면 되잖아요. 그럼 1분의 마이너스 3이니까. 그렇죠? 그러면 정답은 마이너스 3. 자, 20번 봅시다. 얘도 마찬가지. 얘가 급수가 됐으니까 얘 무한대 씌운 an 빼기 3은 0이 되겠네요. 그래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은 3이 됩니다. 얘가 3이고요. 3의 n승분의 1을 구하래요. 급수의 합 1-r분의 1의 첫째 항 3분의 1, 3분의 2분의 3분의 1. 그래서 6분의 3이라서 2분의 1 돼요. 자, 21번 볼까요? 자, 10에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n의 n 플러스 1에 10 이렇게 1 이렇게 쪼갤게요. 자, 근데 얘는 10에 이 급수를 이렇게 쪼갤 수 있다 했죠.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의 k 플러스 1분의 1로 바꾸고요. 자, 얘는 부분 분수가 되잖아요. 밑에다 쓸까? 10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분의 1 빼기 k 플러스 1분의 1로 바꿔줄 수 있다는 거죠. 얘는 뭐예요? 1분의 1 빼기 2분의 1, 2분의 1 빼기 3분의 1 쭉쭉쭉. 그러면 n분의 1 빼기 n 플러스 1분의 1. 얘 두 개 지워지고 3, 4, 3, 3, 그 다음에 4, 4 이렇게 지워질 거예요. 남는 거 1 빼기 n 플러스 1분의 1이에요. 그쵸? 안 써지네.
자, 여기다가 limit 씌우는 거잖아요. 10 곱하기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1-n 플러스 1분의 1. 어차피 얘는 0으로 가서 지워지고 남는 건 1이네요. 그럼 여기 10이랑 곱해졌으니까 정답은 10이 되네요. 그쵸? 그래서 3번. 자, 우리 유형 3번 급수까지도 마쳤어요. 저는 이제 활동도 찍어야 되고 교과서도 찍어야 돼서 오늘은 이만 찍을 텐데 여러분 이거 듣고 만약에 혹시 몰랐던 거 있으면 복습 철저히 하고요. 자, 다음 시간에 우리가 이제 드디어 미분법, 여러 가지 미분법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그쵸? 지수함수 극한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미분하는 것들, 삼각함수, 그 다음에 또 삼각함수의 극한 이런 것들, 여러 가지 함수의 미분 이렇게 쭉 이어져서 합성함수, 몫미분법 이런 것까지 전부 다 할 예정이니까 꼭 복습 철저히 하시고요. 짱 쉬운 다 듣고 나면은 짱 중요한 하면서 좀 더 더 올려봐요, 우리. 수고하셨습니다.